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은 많이 쌓아두고 높은 곳에 올라가는 인생이 아니겠지요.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평생 이러한 복락을 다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3주 동안 오늘까지 사마리아 성 수가라는 마을에 살고 있는 한 여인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2000년 전 멸시받고 천대받는 사마리아 땅에 사람 대접 제대로 받지 못하는 여인으로 태어나 무려 5번이나 결혼에 실패한 여인이라고 한다면 아마 이 여인만큼 기구하고 비천했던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여인이 누구를 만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자마자 자기의 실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시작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시작하는 인생은 가장 먼저 무엇을 정립을 해야 된다고 그랬습니까? 깨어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재정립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 여인은 예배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와의 그 깨어진 관계를 다시 한번 바로 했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생명을 누리는 귀하고 복된 인생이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이 여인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다시 또 자신의 인생을 다른 사람에게 의탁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내가 나를 이끌어가는 그런 죄의 자리로 돌아가야 할까요? 여러분, 그런 인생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인생, 다시 시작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면 우리의 존재 자체가 완전히 새로워진 것입니다. 전혀 다른 존재가 된 것입니다. 존재가 달라지고 새로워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내 인생의 시작점이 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시작했다는 것은 나로부터 시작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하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작이 달라졌다면 무엇도 달라집니까? 시작이 달라졌다면 끝도 달라지는 것이, 다시 시작했다면 우리의 인생의 목적도 달라져야 하고, 인생의 목적이 달라졌다면 인생을 사는 방식도 달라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데 쓰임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마리아 여인, 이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자기가 만났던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때마침 이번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먹을 것을 좀 가지고 온 이 제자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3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4절의 말씀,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행하는 것이다. 여러분, 밥을 왜 먹습니까? 살기 위해서 먹습니다. 밥을 왜 먹습니까? 일하기 위해서 먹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먹는 것 자체를 즐기기 위해서 좋은 음식을 먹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은 삶의 목적과 삶의 방식과 삶의 기쁨이 완전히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달라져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나의 기쁨으로 삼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시작하는 인생이 지향해야 할 삶의 목적과 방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단지 먹고 마시고 육체의 배부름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두자로 뭐라고 그럽니까? 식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돈을 모을 줄만 알고 자기의 수중에 돈이 들어오면 전혀 쓰지 않는 사람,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수전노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종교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종교를 통해서 보다 나은 자신의 삶의 가치를 구현하려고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단순히 그냥 종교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기의 인격과 자기의 삶의 목적과 삶의 방식을 온전히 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데 딱 세팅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인생이 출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예수님께서는 35절 말씀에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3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시작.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은 바로 추수하는 것입니다. 추수하는 것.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희어졌다라는 것은 좁게는 그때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흰옷을 즐겨 입었습니다. 그래서 흰옷을 입은 사람을 사마리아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단순히 사마리아 사람들만 의미하는 말이 아니라 넓게는 영적으로 백지 상태의 불신자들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추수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영적으로 백지 상태인 이 불신자들을 누구에게로 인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행위, 이것을 우리는 추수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자로 뭐라 그러죠? 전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농부입니다. 다 농부예요. 이제 내일부터 우리가 추수를 해야 됩니다. 자, 당장 내일부터 우리가 추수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지금 당장 우리의 마음에 어떤 감정이 올라옵니까? 아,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아, 이 많은 것을 언제 다 추수를 하지? 아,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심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나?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사람은 농부일까요? 농부가 아닐까요? 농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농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추수는 언제나 즐거운 것입니다. 여러분, 추수는 언제나 기쁜 일이에요. 아무리 힘들어도 많으면 많을수록 이 추수의 기쁨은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 때마다 이 추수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것이 바로 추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신자가 돌아오는 것은 바로 이 추수의 기쁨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말씀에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 나라에 회개할 것이 하나도 없는 의인 99명으로 인한 기쁨보다 하나님께서 더 큰 기쁨을 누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말씀에서는 불신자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놀라운 역사를 여인이 해산하는 날에 아이를 순산하여서 이 아이를 첫 번째로 딱 대면했을 때 그 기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여러분, 내가 낳은 내 자식을 딱 대면하는 순간 그 고통과 그 힘듦이 사라집니까? 아니면 그대로 있습니까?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 기쁨의 사역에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기쁨의 때가 바로 이 시간 지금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주시는데 부려먹기 위해서, 착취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악덕 사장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구원하고자 하시는 그 영혼들은 반드시 구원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아니어도 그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다만 우리를 이 추수의 현장에 불러 모아주시는 그 이유는 주님께서 불신자가 하나님께로 돌아온 일이 너무나 기쁜 일인데 그 추수의 기쁨, 해산의 기쁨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나눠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그 놀라운 기쁨이 소멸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한평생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데 쓰임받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전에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놀라운 기쁨과 복락이 날마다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다시 시작하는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삯을 이미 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이미 받았다고요? 삯을. 그럼 우리 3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 놀라운 복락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후불의 하나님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순종하고 난 이후에 복을 주시는 후불의 하나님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도에 있어서만큼은 하나님은 반드시 선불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전도에 필요한 능력과 지혜와 힘을 미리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미신 앞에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기가 정성을 많이 들이고 공덕을 많이 쌓으면 미신이 감동해서 자기에게 이 복을 내려줄 줄 압니다. 미신은 그렇게 우리가 하면은 나에게 임한 저주를 다 풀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정성을 많이 들이는 그 미신에게, 우상에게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결정적으로 생명이 없는 거예요. 능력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맨날 사람들이 미신에게 배신당하고 후회만 하다가 결국은 인생의 공허함이 물밀듯이 밀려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막연한 뭔가를 우리에게 걸어두고서 우리에게 갑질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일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먼저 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미리 받은, 하나님께 미리 받은 삭, 우리가 미리 먼저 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은총, 영생의 복락, 새 생명의 놀라운 기쁨을 먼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삭슬 미리 받았는데 그 삭세에 합당한 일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먹고 튀었다고 그래서 먹튀라고 합니다. 여러분, 먹튀라는 말만큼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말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더욱이 삭슬 미리 받았는데 여러분, 편한 일만 하려고 하고 쉬운 일만 하려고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만 하려고 한다면 여러분, 이 사람은 일꾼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죠. 삭슬 미리 받은 사람은 그게 어떤 일이든 간에 삭슬 미리 주신 그 주인의 뜻대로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삭슬 미리 받았기 때문에, 구원의 은혜를 미리 받았기 때문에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세상의 추수는 뿌리고 심는 자가 곧 거두는 사람이 됩니다. 뿌린 자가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주신 이 추수의 법칙에, 여러분, 일하지 않는 자는 뭐 하지도 말라고 그래요. 먹지도 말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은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주님께서 이러한 법칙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생명을 추수하는 그 추수는 세상의 추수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뿌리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원래 모든 추수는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추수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데 우리를 왜 부르셨습니까? 우리를 그 추수하는데 도구로 쓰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씨 뿌릴 때 쓰는 기계가 뭐예요? 파종기예요. 씨 뿌릴 때 쓰는 기계 파종기. 여러분, 벼를 이렇게 못자리를 옮길 때 쓰는 거를 뭐라 그럽니까? 이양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추수를 할 때 탈곡까지 하는 거, 이렇게 추수한 것들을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탈곡까지 하는 그 기계를 찾아보니까 combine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combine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말해서 우리를 이런 기계로, 도구로, 추수의 도구로 쓰시고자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추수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신데 그 추수의 기쁨에 동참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도구된 우리는 우리가 어떤 일에 쓰임받든지 쓰임받는 것 자체에 기쁨으로 여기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심기만 한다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마시고, 내가 잘 거둔다고 자만하지도 마시고, 어떤 일에 쓰임을 받든지 삯을 미리 받았기에 주님이 쓰고자 하시는 그 일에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고 그 일을 묵묵히 감당하시는 복된 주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우리가 누리고 우리가 늘 이렇게 충만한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심은 것을 지금 거두고 있는 것입니까? 내가 노력한 것을 내가 맛보고 있는 것입니까? 내 능력으로 된 것입니까? 그런 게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신앙의 복락, 이 자유롭게 복되게 예배드리고 있는 이 현실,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거의 다 우리보다 앞선 세대가 피 흘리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잘 지켰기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남이 기도한 것을 지금 내가 응답받고 있는 거예요. 남이 피땀 흘려 순종한 그 순종의 열매를 지금 내가 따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와 같은 원리로 오늘 나의 헌신과 섬김은 누가 누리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자녀의 세대, 우리 다음 세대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눈물로 뿌린 이 씨앗들은 여러분 누가 거두게 된다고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우리 사랑하는 신성교회가 은혜가 많이 되고 정말로 좋은 교회이지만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우리 사랑하는 신성교회가 더 많이 부흥하고 더 많이 성장하고 기대할 것이 더 많은 우리 사랑하고 사랑하는 복된 신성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보다 더 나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더 많이 뿌리고 더 많이 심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나오는 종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추수하는 날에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난 이후에 이 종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느냐면, 주여 나는 무익합니다. 나는 내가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엇을 먼저 받았기에? 삯을 미리 받았어요. 구원의 은총을, 영생의 복락을, 새 생명의 놀라운 은혜를 먼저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추수의 복락에 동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시작한 저와 여러분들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늘 염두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 이레가 무엇입니까? 우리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앞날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을 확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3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로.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더 큰 소리로 시작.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그동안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고 세례도 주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모든 전도의 열매들이 제자들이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제자들의 능력으로 오게 된 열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수많은 세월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준비시켜 놓으셨는데 주님의 때가 이르러서 제자들을 통해서 거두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도의 열매로 온 사람들은 불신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왔는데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고 예비해 놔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무엇이기에 다른 사람들을 올바로 세워줄 수가 있겠습니까? 내 온몸도 건사하기 힘든데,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떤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해낼 수가 있겠습니까? 내 배 아파 낳은 내 자식의 나쁜 습관도 우리가 제대로 고쳐주지 못하는 자들 아닙니까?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수많은 세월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받을 자를 미리 준비하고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의 때가 이르러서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을 누구에게 보내주신 겁니까? 우리에게로 보내주셔서 그들로 말미암아 결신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누구를 통해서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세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우리 자신을 준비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을 때, 주님의 때에 이르렀을 때 사랑하는 아내를 통해서 그 복음이 나에게 온 거예요. 사랑하는 남편을 통해서, 사랑하는 자식들을 통해서, 선배를 통해서, 후배를 통해서, 내가 잘 아는 지인을 통해서 그 복음이 우리에게 드디어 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만나게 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여러분, 그 사람들, 내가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야 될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10월 달이 되면 10월 13일 날 뭐가 있죠? 이웃 초청 전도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마음에 적정하지 아니하시고 아직까지 누군가가 이렇게 떠오르지 않는 사람들 있으면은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준비시켜 놓으신 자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확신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방법을 통해서 그들이 나에게 와서 내가 복음을 증거하면 그들이 교회로 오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22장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창세기 22장을 아브라함의 시험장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시험의 이야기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잘 이기고 복받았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22장을 쫙 이렇게 읽어보다가 마지막 결론 부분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여호와 이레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셨다. 여호와 이레. 이것이 바로 창세기 22장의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왜 시험하셨습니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를 시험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창세기 22장의 가장 마지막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22장 여호와 이레의 장, 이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여러분 리브가가 누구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가 되는 사람입니다. 정확하게 이 사건 이후에 25년 후에 하나님께서 리브가를 이삭에게 주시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을 위해서 무려 25년 전에 리브가를 예비하셔서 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확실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에게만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우리가 복음 증거해야 될 사람들을 미리 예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추수해야 될 사람들을 이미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복음이 필요한 사람을 예비해 놓으셨고 예수의 사랑을 절실히 원하는 사람들을 미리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남만 되면, 우리가 손만 잡으면, 우리가 예수의 예자만 말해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 사람들에게 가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놀라운 기쁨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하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3주간 진행되었던 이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 20장 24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백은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사도 바울은 자기가 자기 인생을 주도하며 살았던 자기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이후에 사도 바울은 자기의 실상을 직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의 온 일생이 더러운 배설물로 말미암아 칠갑이 되어 있는 그런 자기의 더러운 인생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후에 청년 사울은 무려 17년 동안 은둔 생활을 하게 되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 즉시 사도 바울이 쓰임받았던 것이 아닙니다. 무려 17년 동안 성경에는 사도 바울의 행적이 나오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 17년 동안 무엇을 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에게 가르쳐 주셨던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하는 그 연습을 사도 바울이 17년 동안 한 것입니다. 어떤 연습이요? 예배의 연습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나이가 40이 훌쩍 넘은 그 상황에 그는 드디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휘어져 추수하게 된 소아시아와 유럽과 로마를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사역에 자기의 모든 일생을, 자기의 생명을 다 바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시작하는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썩어지고 쇠해지는 내 기쁨이 아니라 우리 주인님이 되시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내 생명을 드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떻게 드려야 되겠습니까? 첫째, 하나님의 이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둘째, 생명의 삯을 미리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셋째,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그 영혼에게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삶에 풍성한 추수의 열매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